이십삼 일 인사청문회가 있는 날인데요. 이날 어쩌면 핵심 인물, 그러니까 논란의 핵심 인물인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 또 청문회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하루 전날인 이십이 일 오늘 신문에서는 일면에서 변창흠 후보자에 관련된 기사들이 배치됐는데요. 어, 오늘 신문을 통해서 청문회에 어떤 쟁점들이 나타날지 알 수가 있었고요. 어, 보수신문이나 진보신문 모두 변창흠 후보자에 대해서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비판 지점이 조금은 다릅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우선 오늘 신문에서 일면에 변창흠 후보자에 관련된 기사를 배치한 것은 동아, 조선, 세계, 국민일보 이렇게인데요. 어, 동아일보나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변창흠 후보자의 정책을 이제 비판하는 위주로 기사를 실었습니다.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이전에 변창흠 후보자가 있었던 어, 에스에이치, 그러니까 서울주택도시공사죠. 여기에서 어, 인사 의혹, 그러니까 동문이나 지인으로 고위직 공모를 채웠다, 이런 의혹도 보도했습니다. 우선 동아일보 어, 정책에 대해서 좀 비판하는 일면부터 보실게요. 부동산 보유세 강화 기조 이어가야, 이런 기사인데요. 우선은 변창흠 국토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 답변서를 보내왔는데 어, 지금 현재 한국 부동산 세금이 과도하지 않은 수준이고 과세 강화 기조를 이어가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렇게 일면 기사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이런 김현미 전 장관이 끌어왔었던 어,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권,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변창흠 후보자도 뭐 동조를 하고 그것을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간다, 이렇게 정리를 한 거죠. 뭐 세계일보 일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현미 시즌투 예고 이렇게 썼고요. 국민일보도 이제 뭐 집값 상승에 대해서는 이제 지금 정부보다는 전 정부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 변창흠 국토 장관 후보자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일면에 이 정책 비판보다는 어, 이전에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고위, 고위직 공모 때 동문 지인으로 채웠다, 이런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변 후보자 측은 당시 특혜 채용이 확인되지 않았다고 감사 결론 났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우선 보수신문에서는 이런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 정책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계속해서 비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변창흠 후보자의 정책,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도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조선일보 오면을 보시면요. 청문회 답변 자료 국회 제출을 보면서 어, 이번에 세, 종부세 관련해서 세금 폭탄 이라는 표현은 적절치 못하다라고 변 후보자가 이야기한 것, 그리고 부동산 보유세 더 강화해야 된다고 얘기한 것, 집값 상승에 대해서 전 정권 탓이다, 탓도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 기사를 읽으면 지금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분들은 어, 변 후보자는 적절한 후보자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기사죠. 국민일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국민일보 오면 보시면요. 변창흠 어, 이번 부동, 이번 정권의 부동산 정책 틀린 것 없다. 김현미 시즌투 예고라는 기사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는 어, 시장의 주문을 일관되게 외면하고 있다. 그러니까 국민일보는 현재 시장이 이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라고 어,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 예를 들어서 주택 구입 관련된 대출을 조이는 것을 완화해야 되는데 이제 변창흠 후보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 라고 국민일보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국민일보가 인용한 전문가들의 워딩을 보면요. 전문가들은 정부가 집값을 올려 서민들의 패닉 바잉을 부추겨 놓고 대출을 막는 것은 앞뒤가 뒤바뀐 것인데 어, 그런데도 계속해서 대출을 막는다. 그런데 이 국토부 후보자는 이 정책을 지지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정책을 비판하는 방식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보수 언론이나 부동산 정-, 현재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지지하지 않고 있는 신문들이 어, 변 후보자의 이번 부동산 정책 지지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반면 진보 언론이나 중도 신문 같은 경우에는 변 후보자가 이제 막말 파문을 돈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구의역 김군 관련 발언입니다. 어, 세계일보를 한번 보실게요. 세계일보 사면, 여기 이천십육 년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시절 비정규직 김군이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고로 숨진 데 대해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걔만 조금 신경 썼으면 됐다라고 말한 부분, 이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정, 어, 현재 정권의 부동산 정책을 지지하는 입장이더라도 어, 변 후보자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변 후보자가 이에 대해 사과문을 냈지만 여권 안팎에선 논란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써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민주당 최고위원, 어, 청년대변인 출신인 박성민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이다. 어떤 해명도 사실 무마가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 사실 어, 내일 청문회에서 정의당이 어떤 입장을 밝힐지가 굉장히 관심사인데요. 정의당은 변 후보자를 이른바 데스노트에 올릴지 고심 중이다. 데스노트는 문재인 정부에서 정의당이 부적격 판정을 내린 인물마다 낙마를 거듭해 붙인 이름이다. 그러니까 정의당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정책이나 다른 지점에서는 민주당이 내는 후보에 대해서 반대를 해오지 않았지만 정의당도 이번에는 반대를 하지 않기가 어려운 그런 후보자라는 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 후보자의 주거정책 기조엔 동의하지만 이십일 대 국회 유일한 진보정당을 표방하는 정의당으로서 노동과 안전 관련 구설에 눈 감을 수 없다는 고민이 깔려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보도 태도는 사실 진보 언론도 마찬가지인데요. 진보 언론, 특히 뭐 한겨레나 경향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나 이런 의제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도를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의역 김군 사건이라거나 이제 산업재해 현장 관련된 죽음을 굉장히 어 좀 들여다보려고 했고, 이것에 대해서 많이 보완할 수 있는 법안들을 만들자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정책에 대해서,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찬성한다 한들 이런 식의 말을 하는 후보자들을 찬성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경향신문 사면 같은 경우도 청문회 내간 변창흠이라고 쓰면서 어, 막말 논란을 다뤘습니다. 경향신문 기사를 보시면요. 이 구의역 스크린 도어 사고로 숨진 김군에 대한 발언 외에도 어, 임대주택 입주민들에게 이제 뭐 못 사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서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민주당은 이 발언들에 대해서 이제 사과를 해, 하고 이제 정책을 봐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어, 노동간이나 어떻게 보면은 좀 소수자에 대한 감수성이 부족해 보이는 이런 말들을 하는 후보자들에서 진보 언론도 어, 옹호하기는 힘들어 보이는 그런 논조로 보입니다. 실제로 오늘이 아니라 어, 어제의 사설로 좀 검색을 해보면요. 경향신문이나 한겨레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과만으로는 굉장히 부족, 부족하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어요. 어제자 한겨레 사설인데요. 변창흠 구의역 사고 발언, 사과로 끝낼 일인가, 이런 식의 사설이 있습니다.
경향신문 역시 어제 사설에서 엄히 따져야 할 고위공직자들의 부적절한 과거 언행이라고 하면서 이제 국토부 장관의 구의역 사고 발언이 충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청년 노동자와 인간 생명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과 공감을 찾기 힘든 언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겨레나 경향신문에서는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한 어, 지지나 이런 것들 차치하고서라도 이런 식의 노동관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인간 생명에 대해서 최소한의 존중과 공감도 없는 사람을 이런 고위공직자로 올리는 게 맞느냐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기자 칼럼이 있어요. 어, 국민일보의 오면에 실렸던 현장 기자 칼럼인데요. 교묘한 해명으로 일관한 변창흠이라는 칼럼입니다. 이 국민일보 기자 칼럼을 보시면 사실 어, 계속해서 이 기자가 어, 김군에 관련된 발언에 대해서 어, 사과를 했지만 어, 이 사과가 정말 진정성 있는 사과냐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구의역 김군의 동료는 논란이 된 상황을 빠져나가기 위한 수단일 뿐 이건 사과가 아니다라고 비판을 해서 어, 이 기자가 진정성이 없다는 이 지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주말 내내 변 후보자에게 물었다. 그러나 답이 없었다. 준비단 관계자는 몇 마디 더하면 또 논란이 될 수 있으니 성찰한 다음에 청문회에서 말씀드리겠다고 입장을 대변했다. 역시나 사과가 아니라 계산이 먼저였다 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외에 다른 어떤 뭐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이라던가 뭐 임원을 속여 사표를 받았다는 기망 사표 사건 같은 것들을 언급을 하면서요. 어, 지금 현재 변창흠 후보자가 뭐 구의역 김군 관련돼서 사과를 했다고는 하지만 이 정말 진정성 있는 사과냐, 그저 청문회를 넘기 위한 어, 그런 대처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청문회에서는 그가 언급할 사과, 부디 진심이 담기길 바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신문에서는 하루 남, 남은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변창흠 후보자의 쟁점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보수 언론에서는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한 비판으로, 진보 언론에서는 구의역 김군과 관련된 막말로 인한 인성 논란으로 그 어떤 지점에서도 호감을 찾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일 인사청문회에서 변 후보자가 어떤 태도를 보일지 어, 좀 궁금한 모습인데요. 다만 그 청문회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 구의역 김군과 그 유족 그리고 그 동료에게는 진정한 사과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